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2022년 12월 13일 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305.50원, 3.75g 당 금 가격은 28만 449원, 은 가격은 3,688원, 백금 가격은 15만 8,992원, 팔라듐 가격은 29만 8,019원입니다. 12일 달러원 환율이 1,300원 선을 깨지 못했습니다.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물가 상승세가 꺾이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가 달러화 강세로 이어졌습니다. 주중 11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둔 가운데 고물가 우려가 지속되고 FOMC를 앞두고 시장 투자 심리가 위축되자 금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연준은 오는 13일부터 이틀 일정으로 통화정책 결정을 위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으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속도 조절의 필요성을 제기한 가운데 시장은 기준금리 인상폭이 50bp 수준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며 달러화는 보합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12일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일드커브가 경기 침체 시그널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장기물 국채 수익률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채권 시장은 이를 믿고 있지 않음을 시사하고 있다고 보며 예상보다 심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음을 경고하며 금시장 참여자들의 투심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